제가 유튜브 10년 동안 하면서 벌었던 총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 질문을 하시는데 유튜브 하면 얼마나 벌어요? 저도 유튜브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런 궁금증들 그리고 바둑 유튜버의 현실적인 수입까지 솔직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유튜브 한 지 꽤 오래됐어요. 2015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벌써 10년이 됐고요. 와, 시간 진짜 빠르죠? 진짜 구독자 빵명부터 지금 17만 명까지 오면서 영상 1600개 이상 만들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오는데 솔직히 그만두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정말 많았는데요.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했는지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유튜브도 분야가 다양하잖아요. 저는 바둑 유튜버입니다. 이 바둑 유튜브만의 독특한 생태계가 있는데 그게 수익 구조와도 깊게 연결돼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17만 구독자면 얼마나 벌어요? 사실 이 구독자 수는요, 안 중요합니다. 조회수와 시청 시간이 대박 중요하고요. 자, 왜 그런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업로드한 영상 중에 이 두 개가 조회수가 거의 같이 나온 영상이에요. 2만 뷰 정도씩 나왔는데 하나는 부캐 신혁배 소개 영상이고 또 하나는 맥신배 결승 해설 영상입니다. 자, 요거는 부캐 신혁배 영상인데 조회수 2만 1000, 그리고 수익을 보시면 28불을 벌었어요. 요거를 한화로 하면은 대략 4만원 정도 되고요. 자, 그러면 해설 영상은 얼마나 벌었을까? 짠! 요 밑에 게 해설 영상인데 똑같이 조회수가 21,000이죠? 근데 예상 수익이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40불이에요. 한화로 치면은 약 57,000원 정도가 되고요. 조회수가 똑같지만 왜 수익 차이가 나냐면 시청 시간이 달라서입니다. 부캐 신혁배는 4분이 안 되고요. 맥신배는 6분이 넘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조회수 곱하기 시청 지속시간이 이 영상의 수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만 뷰 나온 거는요, 나쁘지 않아요. 저 몇 년 전에는 2000뷰, 3000뷰 영상도 진짜 수두룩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몇 시간씩 막 20시간, 30시간씩 영상 하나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10,000원도 못 벌 때가 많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당연히 유튜버들이 많이 그만둘 수밖에 없겠죠. 자, 하지만 또 간혹가다 이렇게 10만 뷰 영상이 터질 때가 있어요. 저희 채널에서 10만 뷰 나오면은 무조건 영상 상위 5% 안에 들어갑니다. 자, 그럼 10만 뷰 나온 영상은 어떨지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는 이세돌 대 장타오 바둑 해설 영상과 두 번째는 넷플릭스 언박싱 영상인데요. 자, 바둑 영상과 일상 영상 어떤 것들이 다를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요걸 보시면 10만 조회수에 수익이 193불, 27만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구독자가 153명이 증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넷플릭스 언박싱 영상인데 조회수가 사실 더 많이 나왔어요. 근데 수익은 반토막도 더 났습니다. 요거는 한화로 치면은 약 11만원이에요. 어찌된 일일까요? 역시나 시청 지속시간이 이 해설 영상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차이가 나는 거고, 근데 한 가지 또 다른 게 있죠. 크게 다른 거, 바로 구독자. 조회수는 비슷한데 구독자가 차이가 큽니다.
560명, 이 해설 영상은 153. 그래서 여기서 바둑 유튜브 특징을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큰 장점은 시청 시간이 바둑 영상은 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 구독률이 낮습니다. 그래서 바둑 채널들 보시면 조회수에 비해 구독자가 적은데 적은 구독자에 비해 조회수가 많이 나오죠. 그것이 바로 바둑 유튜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 프로연우, 그러면은 유튜브 10년 하면서 너 얼마나 벌었니? 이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벌었던 총 수익을 진짜 이거 방송하면서 처음 공개하는 건데 시원하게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바둑기사이자 유튜버라서 개인 사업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장님들을 위한 반가운 서비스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황금나라는 KB국민은행에서 최초 독립분사한 사내 벤처고요. 여기 대표님이 또 바둑 고수십니다. 타이젬 7단이시고요. 바둑을 정말 좋아하십니다. 실제로 제가 이 황금나라를 소개해드려서 많은 사장님들이 혜택을 보셨다고 하고요. 이 황금나라에서는 고용증대 세액공제 환급, 그리고 고용지원금도 조회하실 수 있고요. 또 저금리 대출 안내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고용증대 관련해서 예상 혜택을 간편하게 조회하고 놓치기 쉬운 세금 및 지원금도 신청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조회 서비스는 모두 무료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내 환급금 조회하기 클릭. 자, 저는 카카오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편 로그인을 하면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지원금, 환급, 금리 할인 등 간편 조회하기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법인 사업자는 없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 확인. 자, 이렇게 쭉쭉 넘어가면 자료 수집 및 계산 중이라고 뜨고요. 금리 할인 서류 발급 여부, 1인당 최대 1,550만 원 및 고용장려금 등을 분석 중입니다. 라고 뜹니다. 짠! 세금 환급 예상액 300만 원. 이면은 너무 좋겠는데 제가 슬프게도 제 사업자의 4대 보험 근로자가 없어서 저는 해당자가 아니었고요. 자, 그래서 4대 보험 가입 사업자이시면 고용지원금 조회가 가능합니다. 소상공인의 경우 종업원 1명 고용 시 최대 1,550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금 환급 예상액을 조회하시면 그 다음에 수집된 자료를 기반으로 세무사와 노무사가 환급 가능액과 지원금 내역을 안내드리고요. 실제 진행은 사장님과 전문가 간의 자율계약으로 이뤄집니다. 참고로 맨 위에 계시는 분이 또 타이젬 8단이시고 여기 밑에 계신 분은 타이젬 5단이십니다. 그리고 노무사가 알려주는 노무지원금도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황금나라는 KB국민은행 최초의 독립분사 사내벤처로 벤처기업 인증까지 받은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사업체 운영하는 사장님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모르고 지나치시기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황금나라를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또 이 황금나라는 낮은 금리의 정책자금 대출을 무료로 추천하고 타 플랫폼 대비 낮은 수수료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초부터는요, 기업 스타뱅킹, 뱅크샐러드, KB국민은행 스타뱅킹의 제휴와 KB국민카드 제휴까지 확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신한은행과 중소기업 중앙회가 함께하는 상생지원금 10만원 지급 소식입니다. 지원 대상은 2025년에 신한은행을 통해 노란우산에 신규 가입한 대표자 중 가입 후 6개월 동안 부금을 성실히 납부한 분들입니다. 지급 금액은 1인당 10만원이고요. 시작일은 2025년 4월 10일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약속드린 대로 제가 유튜브 10년 동안 하면서 벌었던 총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 짠! 여기 수익이 나와 있죠? 총 15만 5,544불입니다. 요거를 지금 하나로 계산해보니까 2억 2,185만 원이네요. 사실 2억이 넘으면 좀 대단해 보이긴 하는데 요게 10년 동안 벌었기 때문에 1년에 연간 한 2,200만 원을 번 거고요. 요거를 한 달로 나누면은 184만 원 꼴입니다. 사실 뭐 요거만 보면은 최저임금 수준이라고 봐야죠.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요거는 제가 2015년 방송하고 나서 20년까지 처음 5년간 벌어들인 금액인데 26,950불이죠. 이거를 나누면은 연봉이 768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한 달에요 64만 원을 번 거예요. 아, 이때 정말 힘들었어요. 이게 전부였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입에 풀칠하게 버거웠죠. 그래서 유튜브 그만두고 다른 걸 해야 되나 이렇게 수없이 고민하던 시기였는데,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그때부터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다 시도해봤어요. 어차피 잃을 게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버텨낸 시간들이 조금씩 저를 지금 이 자리까지 데려다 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더 흥미롭게 즐기실 수 있는 영상으로 저는 계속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